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십팔 장, 십팔 장 읽어보고 얘기해볼게요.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야의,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의 백성에 이르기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나 왕은 우리 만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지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 치러 들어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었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coughs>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하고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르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다름질하여 가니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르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 크게 소동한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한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예, 압살롬이 죽는 장면이죠. 전쟁 일어나 죽은 게 아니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머리가 나무에 걸려가지고 매달리게 됩니다. 노새는 앞으로 가고 자기는 매달려버리고 그걸 보고 칼에 찔러 죽입니다. 되게 허무하죠. 그 죽은 것을 보고 다른 군인들 도망가 버렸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진짜 뭐 시편 말씀대로 군사가 많다고 전쟁 이기는 게 아니라 뭐 세상 말로 재수 없으면 그냥 머리 걸려 죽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왕이 쫓아도 죽지 않게 되죠. 음. 근데 이게 물론 다윗이 이겼지만 이겼다고 이긴 게 아닌 게 다윗이 마지막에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저는 이 순간이 자신의 죄의 대가를 치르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뭐 자식이 나보다 빨리 죽는 것에 대해서 그 아픔을 과연 누가 헤아릴 수 있을까요? 뭐 이런 말이 있죠. 부모 자, 잃은 자식은 고아, 아내 잃은 남편은 홀아비, 남편 잃은 아내는 과부. 근데 자식 잃은 부모를 표현하는 단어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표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전에 본 한 통계인데 덴마크 사람들 상대로 이런 통계 냈어요. 자신의 첫아들이 죽었을 때 삼 년 내에 그 부모의, 그 아버지의 육십 퍼센트가 자살하거나 혹은 삶을 마감했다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자식이 죽는다는 게 감당이 안 돼요. 감당이. 우리가 내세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은 정말 힘들어요. 다윗은 그 내세에 대한 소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힘들었고요. 이 모든 게 다윗의 죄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죄의 대가라는 건 정말 무서워요. 이 이후에 이제 다윗이 뭐 사무엘하 마지막에 나오는 얘기기도 한, 사무엘인가요? 열왕기 상인가요? 마지막에 나온 얘기기도 한데, 다윗이 다시 간음의 죄를 저질렀을까요? 안, 아마 쳐다보지도 않았을걸요, 여자를. 그 증거가 이제 열왕기상 마지막 같은데, 다윗이 인생 마지막에 어, 수넴 여인을 아비삭인가요, 이름이? 일단 뭐 데리고 와요. 왕들이, 그러니까 신하들이 왕에게 이제 동침하라고 줘요. 왜냐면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이런 게 있었어요. 나이가 늙은 왕이 되었을 때 젊은 여자 동침하면 에너지, 에너지가 들어온다. 뭐 지금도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김일성이가 그래서 뭐 이렇게 젊은 여자랑 동침을 많이 했다면서요. 근데 다윗이 어떡하냐? 그 동침하기를 거부해요. 거부하고 그냥 그 여자를 살게 내버려 둬요. 근데 이 이야기가 다윗의 왕의 마지막 이야기로 나오거든요. 그 하고 많은 이야기 중에 다윗 왕의 마지막 이야기가 여자와 동침을 거부했다는 얘기는 다윗이 그제서야 그 죄에 대해서 얼마나 자유하게 되는지 보여주거든요. 오늘 본문은 그 죄의 대가가 얼마나 처절한지를 보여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다윗이 이겼다고 해서 이긴 게 아니에요. 압살롬이 졌다고 해서 진 것도 아니었고요. 둘 다 죄 때문에 서로 물고 물고 싸우다가 둘 다 고통스럽게 된 거죠. 죄는 정말 무서워요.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할 정도 사랑하셨죠. 그런 다윗이라 할지라도 죄에 대해서는 여러분 여기까지 데려가세요. 그럼 우리는 안 그러겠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은 죄를 못 져요. 죄 짓기 전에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은밀한 죄를 끊지 못하는 까닭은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죄의 대가는 얼마든 언제나 처절함입니다. 자식을 죽이는, 자식을 잃어버린 처절하고 자기 손으로 죽인 건 다름없죠. 그런 상황에 밀어넣은 것도 다름없죠. 여러분, 그러니 우리 죄를 멀리 하십시다. 성령과 동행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죄를 멀리하게 하소서. 다윗이 얼마나 처절하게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차라리 죽을 걸, 이 말이 아버지 우리의 말이 되지 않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케 하시고 주님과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